네, 노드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그, 네, 노드 강좌니까 이제 노드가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혹시 노드가 뭔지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노드가 뭐다 이렇게 한 문장으로 설명하실 수 있는 분. 제가 사실 지금 화면에 힌트가 아니라 정답을 띄워놨어요. 여기 지금 영어로 나와 있는데 한국어로 바꾸면 네, 노드는 크롬 V8 자바스크립트 엔진으로 build된 자바스크립트 runtime이라고 나오죠. 네. 노드가 막 서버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뭐지? 뭐 그냥 자바스크립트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많지만 사실 노드는 네, runtime이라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runtime이 뭔지 알아야겠죠? 그래서 runtime의 정의는 네, 이걸 위키피디아에 따르면 runtime의 정의는 컴퓨터 프로그램이 실행되고 있는 동안의 동작을 말해요. 네. 근데 이게 좀 많이 와닿지는 않는 말이거든요. 컴퓨터 프로그램이 실행되고 있는 동안의 동작. 노드가 자바스크립트 runtime이니까 노드는 자바스크립트 프로그램이 실행되고 있는 동안의 동작을 말한다. 뭐 이런 뜻이겠죠. 그런데 이런 위키피디아에 나와 있는 정의 말고요. 여기 밑에 runtime 환경이라고 있는데 이게 좀 더 노드의 뜻에 가까워요. 컴퓨터가 실행되는 동안 프로세스나 프로그램을 위한 소프트웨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가상 머신의 상태이다. 노드는 그러니까 가상 머신이라고 보셔도 돼요. 노드 안에 실제로 VM이라고 가상 머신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뭐 만약에 자바가 가상 머신으로 유명하죠. 자바는 그래서 뭐 가상 그 JVM, Java Virtual Machine을 깔면 어느 플랫폼에서나 동작하잖아요. 노드도 마찬가지로 이 노드를 깔면 안에 가상 머신이 있기 때문에 그 노드가 깔려만 있으면 어느 플랫폼에서나 네, 자바스크립트 runtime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제 runtime이 그러니까 뭐냐고 하면 runtime은 그냥 뭐 자바스크립트를 웹브라우저 바깥에서 돌릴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 자바스크립트는 웹브라우저 안에서 돌아가는 언어였고, 네, 실제로도 막 웹 개발할 때는 뭐 자바스크립트 쓴다 막 이런 게 뭐 거의 기정사실처럼 정해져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노드의 등장으로 그런 노드가 자바스크립트를 웹브라우저 바깥의 환경에서도 돌아갈 수 있게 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노드의 등장으로 인해서 자바스크립트는 웹브라우저 바깥에서도 돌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네. 그래서 누군가가 노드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그냥 뭐 runtime 뭐 이런 용어 쓰셔도 되는데 좀 쉽게 설명해 주고 싶으시면 자바스크립트를 웹브라우저 바깥의 환경에서 돌릴 수 있게 해주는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노드가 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이제 노드를 설치해 봐야겠죠. 노드는 일단 크게 뭐 운영체제가 윈도우, 맥, 그리고 리눅스가 있는데 윈도우가 비중이 실제 쓰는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 강좌는 윈도우를 기준으로 진행할 거예요. 네. 이제 그래서 그 노드를 설치해 볼 건데요. 크게 윈도우, 맥, 리눅스에서 설치하는 방법이 조금씩 다른데 윈도우랑 맥에서는 비슷해요. 이렇게 그 Node.js 공식 홈페이지 nodejs.org를 치시면 네, 이런 그 공식 홈페이지가 뜨거든요. 네, 여기서 윈도우랑 맥의 경우는 이렇게 10.5.0 현재 버전을 설치하시면 돼요. 만약에 회사다 이럴 경우에는 8.11.3 LTS 버전을 설치하시는 게 좀 더 안정적이고 여기 나와 있죠? 신뢰도도 높다고 쓰여져 있어요. 이렇게 노드는 그 두 가지 버전을 함께 운영하거든요. 그래서 좀 회사 같은 데는 막 이렇게 노드 프로그램 자기가 쓰고 있는 프로그램의 버전이 휙휙 올라간다거나 이러면 그 회사를 운영하는 그 프로그래머 입장에서는 서비스를 그 운영하는 프로그래머 입장에서는 조금 불안해요. 그 버전이 너무 빨리빨리 올라가면 이게 막 올리다 보면 막 기존 그 서비스와 호환이 되지 않는 부분도 있을 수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노드는 버전을 두 개로 나눠서 LTS 버전은 조금 안정적이면서 변화도 적고, 네, 오래가는 버전, 네, 그런 걸 원하시면 LTS를 설치하시면 되고, 나는 공부를 하는 입장이고 최신 트렌드에 민감하고, 예, 빨리빨리 따라가고 싶다 이러시면 10.5.0 현재 버전을 설치하시면 돼요. 네, 지금 방금 이거 클릭을 했는데요. 클릭하면 네, 이렇게 설치 파일이 다운로드 받아지고 이 설치 파일을 다시 실행하면 돼요. 네, 이렇게 그 방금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실행하면 이렇게 node Setup Wizard 그 설치 마법사가 실행돼요. 네, 설치는 진짜 쉽거든요. 그냥 넥스트 누르고 이거 이용약관 동의하시고 다시 넥스트. 그럼 여기 뭐 설치 경로 있는데 그냥 그대로 가시는 게 좋아요. 나중을 위해서라도요.
Next 하시고, 네, 이제 뭐가 설치되는지 나오거든요. 여기 Node.js, 저희가 배우는 Node 그거를 설치하고 여기 npm이란 것을 설치해요. Npm은 좀 이따가 설명드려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add to path가 있는데 이게 그 환경 변수라고 있거든요. 이게 환경 변수가 세팅이 돼야지 그 명령 프롬프트나 터미널에서 그 node랑 npm 명령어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 나중에 node를 설치했는데 node나 npm 명령어가 명령 프롬프트에서 실행되지 않는다 이러면 그 환경 변수를 의심해 보시는 게 좋아요. 이제 next를 누르고 네, install을 누를게요. 네, 이러면 잠깐 그 지금 검은 화면이 뜨는데 원래 검은 화면이 뜨는 게 아니라 이 앱이 device를 변경할 수 있도록 허용하시겠어요? 딱 이렇게 뜨거든요. 얘를 누르시면 돼요. 네, 방송사고 아닙니다. <laughs> 원래 사용자 계정 컨트롤은 이게 보안상 그 바깥에 송출이 안 돼요. 이거를 끌 수 있는데 끄지 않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게 저는 또 node는 이거 이렇게 쉽죠? 설치하는 게 쉬워서 저는 입문을 node로 하는 것을 좀 추천드려요. 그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코딩하는 것보다 뭐를 막 세팅하는 거 있죠. 뭐를 많이 깔고 이러면 그걸 더 어려워하세요. 막 많이 깔다가 프로그램 막 서너 개 까는데 갑자기 어떤 프로그램 하나 안 되면 막 그거 다시 지웠다가 다시 깔았는데 또 안 되면 이제 막 갑자기 프로그램 4개 깔았던 거 다 지우고 다시 깔고 이러잖아요. 그런데 node는 그냥 이 node 방금 설치했던 파일 딱 하나만 깔면 돼요. 그래서 뭐 초보자분들이, 입문자분들이 좀 그 시행착오를 겪지 않을 수가 있어서 이러한 점에서는 노드를 저는 입문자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어요. 근데 자바스크립트는 사실 쉬운 언어는 아니에요. 제가 윈도우에서 노드를 설치했는데 혹시 리눅스에서 설치하실 분들은 여기 그 지금 이 브라우저 상단의 주소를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노드는 서버에서 설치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이런 GUI 화면이 보이는 그런 환경보다는 그 리눅스에서 그냥 그 shell, 뭐 명령 프롬프트 같은 거 있죠. Shell에서 이렇게 명령어를 통해서 설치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이게 리눅스 종류가 많기 때문에 제가 <laughs> 모든 걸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 여기 위에 주소 nodejs.org, 그 다음에 이 공식 홈페이지에 리눅스에서는 어떻게 설치하는지 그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걸 그냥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방금 전에 그 노드를 설치했잖아요. 그럼 이제 노드 설치가 제대로 되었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그런데 이게 가끔 뭐 프로그램의 문제로 인해서 노드가 설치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설치가 잘 됐길 빌어보면서 한번 명령 프롬프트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다 cmd 이렇게. 네, 제가 폰트 키워놨는데 잘 보이시나요? Cmd라고 그 실행창에다 입력하시면 돼요. 뭐 PowerShell 이런 거, 윈도우는 PowerShell이 있고 한데 PowerShell은 좀 명령어가 달라서 저랑 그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실습을 하실 동안에는 그 명령 프롬프트를 저랑 같은 환경에서 따라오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네. 그 맥에서는 터미널을 켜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노드가 제대로 설치되었는지 확인하려면 node 그 다음에 -v라고 치면 돼요. V는 버전이거든요. 그래서 노드의 버전을 그 물어보는 명령어예요. 네, 엔터를 치시면 10.5 버전, 저희가 설치했던 버전이죠. 네, 그래서 이번에는 그 노드를 설치할 때 아까 npm이라는 게 따라왔어요. 그래서 npm을 같이 이번엔 npm 버전을 알아보려면 npm도 npm -v.